안녕하세요. 올댓뷰티아카데미 에스테틱 학과를 수강 중인 김지은입니다. 이론 공부를 하면서 제가 알고 싶었던 지식들을 공부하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. 특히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서 적용도 해보고 또 실전처럼 상호 연습을 해보는 것이 가장 재밌었어요. 처음 배울 때 필기 공부도 해야 되고 실기도 따라가려고 하니까 조금은 버거웠거든요. 그런데 올댓뷰티 아카데미에서 무료 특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게 필요한 특강들은 간단하게 어플로 통해서 신청을 해서 들어봤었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됐었어요. 그리고 또 집에서 연습할 때는 피드백을 받지 못하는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플로 이제 사진을 찍어서 과제를 올리면 강사님께 피드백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고 도움이 진짜 진짜 많이 됐어요. 수강생들끼리 상호 연습을 하면서 피드백을 해줬었어요. 누워있는 고객님 입장에선 어떤 느낌인지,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좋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나눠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느꼈었죠. 제 꿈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이끌어주고 후회 없이 옳은 선택을 하게 해준 고마운 곳이에요. 그런 올댓뷰티 아카데미는 저에게 여행 가서 길을 잃고 방황했을 때 펼쳐보게 되는 지도예요.